아, <laughs>
<laughs> 와, 저 집 개꿀이네.
저 어딘데? 아, 강남?
어.
어, 와, 좆됐다. 저, 저거, 저 집 먹은 새끼들 이기겠다.
보자, 원.
끝이다, 이게 이제. 마지막 원.
아니, 한 번 더 있네.
아, 그럼 더 있긴 한데 저 집이 존나 유리하지.
와. 근데 또 역으로 살아남아서 쟤네가 뛰어나와야 되면
와,
홍식이만 자리 제일 안 좋은데, 이게.
아, 잠깐만.
답도 없네. <laughs> 이거 씨발. 다른 팀이 싸워줘야 되는데. 저 뒤에 언덕도 있을 거야, 얘가 백방. 어? 야, 레토나 있다.
어, 안다.
홍식. 저걸로
아, 저기 있네.
가다 죽을 것 같은데?
신의 한 수다, 저거.
주차장에 있네.
저, 저 버스 뒤로 붙어보라, 아니면. 버스 뒤. 제발.
걸치나?
어, 걸친다. 와, 나이스.
붙은 거 모를 것 같은데? 모르네.
저 있네. 주차장에.
이게 라스트네, 원이.
와, 이, 이거 벡터 소음기 아이가.
아, 진짜로?
<laughs> 벡터 쓰고 있노, 이 새끼.
글베이가? 재밌긴 재밌네, 저거.
이태우 같은 새끼네.
벡터 소음기, 씨발.
아, 씨발, 백서 개말린다. 써야겠다. 아, 안 쓸래, 안 쓸래. 총이 아니다, 그거는.
와, 쟤네 집 씨발 존나 꿀이네. 꿀 오십이 까네.
아, 울타리 족같네, 이거. 아,
뛸 때 부수고 뛰어라. 샷건으로.
그럼 더 좋대지.
아, 들어가는 순간이다, 이까. 그럼 뺑 돌아갈래, 저거를.
여섯 마리 남았는데. 수류탄을 딴 데다 까고 시선 분산시키면서 뛰어보라.
오, 들어간다.
오!
오.
꼬리?
나이스.
<laughs>
아니, 저 집에도 있나?
와, 수류탄 오십 까네. 와, 수류탄 존, 존나 깐다, 진짜.
뭐, 뭐 한 번 더 있네? 이러고.
아, 진짜네.
와, 개싸움이다, 이제.
와, 여기 세 마리, 세 마리.
두 팀이 싸워야 되는데, 왜 안 싸우노, 씨.
싸우고 있다.
아, 싸우고 있나? 오,
하나 기절. 바로 사망시키네. 또 하나 기절.
오, 또 기절. 오,
헐. 홍식 침착해라.
오, 또 기절. 야, 저 새끼 존나 잘 쓴. 아니네, 아니네.
홍식이 침착해라. 홍식 침착해라.
요 안에 하나 있을 건데.
있네.
어, 있다, 있다. 오, 씨발.
좆됐다, 이거.
아씨.
일일삼이가.
뭐 어딘데?
차 타고 들어가라. 그냥. 하나 남았네. 어? <laughs> 우와.
오,
이야,
와, 이걸 일 등 하네.
존나 어이없네.
이걸. 와, 이걸.
쟤는 뭐 어디 있었어? 집에서 피 빨고 있었나?
집 안에 있었는데?
어, 저, 그 삼 층 집.
쟤?
베란다 집 있다, 얘가.
와, 오졌다.
어. 와.
너